안녕하세요. 강사 최인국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D Range Optimizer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auto로 되어 있고요. Off 누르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 수동을 누르셔가지고 자동은 이제 딱 적합한 걸 잡아주는데 수동을 하셔가지고 100%까지 올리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기능은 카메라에서 HDR 사진을 만드는 기능인데요. Contrast에서 shadow와 블랙을 밝게 해서 만들어지는 것과 비교해서 보셔야 합니다. Contrast에서 shadow를 100까지 올리고요. 밝아졌죠? 어두운 영역이. 그리고 블랙을 100까지 올립니다. 보시게 되면은 히스토그램 보시게 되면 블랙을 100, 플러스 100까지 올렸기 때문에 완전 검정이 없는 사진이에요. 얼핏 이걸 HDR 사진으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완전 검정이 없는 사진이 HDR 사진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히스토그램 보시면 완전 검정 영역이 없죠. Contrast에서 shadow 100%, 블랙 100%를 한 사진입니다. D Range Optimizer 수동 플러스 100%를 한 사진입니다. 원본 사진인데요. D Range Optimizer 꺼져 있는 상태고요. Contrast도 블랙과 shadow가 0으로 되어 있는 사진입니다. 세 장의 사진을 함께 비교해서 보시면 됩니다. 왼쪽이 원본이고요. 정중앙이 D Range Optimizer 100%, 수동 100%고 오른쪽이 shadow와 블랙 둘 다 100% 한 사진입니다. 정 가운데 D Range Optimizer의 사진의 경우에는 여러분들 카메라마다 조금 차이는 있어요. 카메라의 그 HDR의 그 dynamic range의 성능이 어느 정도이냐에 따라서 차이가 있으니까 지금 보시는 사진이 절대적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